파리바게뜨가 미국 하와이 일 호점 매장을 오픈하고 북미 시장 공략에 가속 페달을 밟게 되었습니다. 이전에는 한인들 위주로 마케팅을 했다면 이제는 현지화된 메뉴 등을 통해 전 세계 관광객까지 타깃을 넓혔습니다. 미국 본토에서 성과를 달성한 K-베이커리의 성공 신화를 잇는다는 계획이죠. 유통업계에 따르면 파리바게뜨는 미국 하와이 호놀룰루의 첫 매장을 그랜드 오픈합니다. 지난해 오월 하와이 진출을 공식화한 지 일곱 개월 만입니다. 하와이 일 호점은 호놀룰루 주요 상권인 다운타운의 스타벅스 매장 자리에 입점했는데요. 핵심 상권의 파리바게뜨 브랜드를 알리기에 적합한 입지라는 점이 이곳을 일 호점으로 선정한 배경이라고 회사 측은 강조했습니다. 무엇보다 파리바게뜨는 하와이는 전 세계 여행자들이 찾는 대표적 휴양지인 만큼 매출은 물론 전 세계 관광객을 대상으로 한 브랜드 인지도 확대를 기대하고 있습니다. 하와이가 세계적인 관광지로 한 해 방문객이 천만 명에 달해 전 세계인을 대상으로 한 파리바게뜨 브랜드 인지도 제고가 기대되는 이유입니다. 파리바게뜨는 호놀룰루 지역 두 곳, 알라모아나 한 곳에 출점하고 올해 카우아이섬 등에 추가 개점한다는 계획입니다. 매장 인근에 하와이안 퍼시픽 대학, 비숍스퀘어, 이올라니 궁전 등이 있어 현지인은 물론 많은 글로벌 관광객 유동 인구를 자랑합니다. 매장에는 케이크, 크루아상, 크로켓 등 이백여 가지 메뉴가 구비돼 있고 한국식 베이커리인 햄치즈 페스트리, 미니 갈릭 크루아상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이 밖에 직장인 점심 식사를 위한 grab and go 메뉴 샌드위치, 샐러드 등도 판매합니다. 하와이는 매년 천만 명의 관광객이 찾는 만큼 파리바게뜨의 브랜드 인지도 확대를 기대하고 있습니다. 특히 호놀룰루는 하와이 수도로 여덟 개 섬 중에서도 방문객 수가 가장 많은데요. 하와이 인구 백사십오만 명 중 칠십 퍼센트도 이곳에 거주하고 있습니다. 파리바게뜨는 현지화 전략을 통해 북미 시장 공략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. 오는 이천삼십 년까지 미국 천호점을 달성한다는 목표를 갖고 있습니다. 올해 미국과 캐나다 등 북미 지역 백 개 신규 매장 개점, 신규 가맹 계약 백오십 건 체결 등을 추진한다는 계획인데요. 지난해 기준 현지에 백오십오 개 매장을 운영 중입니다. 특히 사 호점 출점이 예상되는 알라모아나의 경우 세계 최대 야외 쇼핑몰 알라모아나 센터가 있어 관광객 등 유동인구가 급증하는 지역입니다. 파리바게뜨는 지난달 말 현재 미국 내 백이십 개 매장을 운영하고 있으며 연내 육십여 곳의 가맹점을 출점시킨다는 방침입니다.
현지 시장 조사기관 테크노믹에 따르면 지난해 파리바게뜨 미국 매출은 전년 대비 사십이 퍼센트 늘어난 삼천삼백사십억 원으로 분석했습니다. 지난 이천오 년 미국에 처음 진출한 이래 K-베이커리 시장을 창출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으며 특히 미국 프랜차이즈 타임스에서 선정한 프랜차이즈 기업 순위에서 이십오 위를 차지한 바 있습니다. 업계 관계자는 하와이 주민은 백사십오만 명인데 방문객은 한 해에 천만 명에 이른다며 전 세계인을 대상으로 한 파리바게뜨 브랜드 인지도 제고가 기대된다고 말했습니다. 세계로 뻗어나가는 우리 기업, 우리 문화, 우리 음식. 자부심을 가져볼 만하지 않을까요? 우리 브랜드의 해외 진출과 선전을 응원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